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포소드의 영업부의 이정원 대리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cctv 통합관제 종합상황실 관련된 통합 보안 시스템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cctv 관련해서 좀 더 공부를 해봐라. 이제 영업을 하게 되면은 제품을 알아야 팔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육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사님이 마지막 시간에 말씀하신 게 영업 쪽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좋다, 앞으로의 방향 이런 거 엣지 그쪽을 이제 얘기하신 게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요즘에 cctv 시장이 이제 에이아이 쪽 트렌드고 이제 엣지를 이제 좀 더 키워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제가 영업 쪽이다 보니까 아, 이런 방향으로 이제 영업을 해야겠구나 하는 게 많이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도 저 영업 쪽 관련해서 뭐 제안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영업 활동을 할 때 이제 제품적인 걸 좀 더 공부를 해서 오늘 배운 걸 토대로 해서 좀 더 설명을 잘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제안서 작성이나 이런 거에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엠브이알이나 이런 거 서버를 가져오셔가지고 장애를 좀 더 실시간 아 이럴, 이럴 때 이런 장애가 나는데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다고 보여주시거나 하는 게 좀 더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회사 경인씨엔에스 박병재 차장입니다. 저희는 이제 넷가드라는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회사고, 또 cctv, 그다음에 그 출입 통제, 공사까지 하는 업체입니다. cctv 쪽은 이제 이십 년 만에 왔거든요. 그전에는 이제 카메라 모듈하고 이런 만드는 회사 다녔거든요. 그런데 저도 cctv 빼고 나머지는 공사는 다 하는데, 이제 cctv 사양 뭐 이런 거 어제 오늘 좀 많이 배웠어요. 저 이제, 이제 엔지니어 협회 등록을 해가지고 어, 설계까지 할 수 있도록 건의를 해야죠.
아, 회사에다.
예, 예. 오늘처럼 실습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노트북 가져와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또 다음에는 카메라 해가지고 직접 뒤에 그 함체 있죠? 그것까지 보여주면서 또 실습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택에서 왔고요. 정보통신 공사업으로 주로 먹고 살는 게 한 이십 년 조금 넘었고요. 막 배우는 쪽으로 더 많이 해보고 싶어서 교육을 참가하게 됐습니다. 회사는 네트워크 공사하고 신축 건물, 정보통신 사용량 검사, 실증, 수령, 감리 대행, 뭐 그런 기타 도급 위주로 하고 있고요. 남들이 못하는 공사들, 광장애라든가 광포설, 그다음에 힘들고 어려운 거를 위주로 하고 있어요. 이제 도제안이나 예, 지자체 쪽에 제안을, 아, 이런 부분도 나도 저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 나도 충분히 할 수 있겠구나. 동기부여가 좀 많이 된 편이에요. 이제 십구 년 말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십 년 초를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있는데요. 한 가지 소스를 얻고 가는 게 열감지 쪽으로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지만 그런 부분들도 어, 저를 접목할 수도 있겠구나. 이제 뭐 서울 쪽 말고도 시골 쪽에서도 포유류들은 이제 변온동, 아니, 항온동물이니까 걔네들이 이동을 하는 거를 볼 수 있잖아요. 아, 열감지 카메라도 써먹을 만 하겠네라는 약간의 소스를 좀 받았어요. 내년에 한번 제안을 한번 해보려고요. 이제, 이제 막 시작하는 친구들도 있고 해서 어차피 전문적인 거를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주긴 힘들잖아요.
네. 음,
같이 교육받을 때 그거를 예전부터 했던 사람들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바로바로 넘어갈 수는 있는데, 처음에 사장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할아버님, 연세가 많으신 뭐 칠십, 팔십 넘은 할아버님한테 인텔리전트를 설명하려면 그건 어불성설이니까 그러니까 맛만 보고 가서 궁금한 거를 자기가 이제 그때부터는 심도학습은 자기가 해야 되니까 기술 기반 있는 사람들을 위한 심도학습 내지는 좀 더 level up, 불특정 다수를 위한 고가 유료 학습, 뭐 <laughs> 그 정도가 혹시 선택할 수 있으면 그게 어떨까 싶네요.
음,
저희는 바닥부터 올라왔던 사람들이라 바닥에 있는 사람들이 힘든 것도 알고 지금 앞으로 헤쳐나가야 될 부분이 막막한 부분도 알아요. 그거에 대해서 방향 제시를 어느 정도 해주셨으니까 근데 이게 봉사뿐만이 아니고 봉사라는 느낌을 받고 가는데 같이 클 수 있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네요.
음.